근데 왜 그런 얘기가 붙냐면 무한대 기호에 대해서 사람들이 오해가 많아. 이거 약분하면 된다, 이런 식으로 알고 있거든.
네. 음, 음,
마치 그 a분의 a는 1인 것처럼.
네.
근데 이 무한대 기호는 a와는 전혀 다르게 정해진 기호가 아니에요. 즉 이렇게 시작하는 엄청 큰 수인지 이렇게 시작하는 엄청 큰 수인지를 모르는 굉장히 애매한 기호예요.
네. 음, 네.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배 나누기 배를 하겠다. 그럼 이 배가 뭐 이렇게 먹는 배인지 아니면 이렇게 사람의 배꼽이 있는 그런 배인지 타는 배인지 알게 뭐야.
네. 음, 네.
그러니까 지금 이 배가 무슨 배인지도 모르는데 밑에 있는 배랑 똑같은지 안 똑같은지도 모르고 맘대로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것처럼 되게 애매한 기호예요. 뜻이 많아서 그래.
음. 이 얘기 저번에 들은 것 같은데 언제 들었죠?
이런 이거 거의 맨날 얘기하는데 <laughs> 자주자주 얘기하는 것 같아.
근데 미적분 처음 하는 건데요?
아, 극한?
아, 극한할 때 들었나?
아, 이거? 이거는 글쎄 내가 틈나는 대로 이제 필요한 얘기를 많이 하거든.
음.
수학에서 그 문제 읽을 때 가끔 오해가 많이 생기는데 그 오해의 대부분이 그 이제 글이 가지고 있는 뜻이 여러 개일 때 많이 발생을 하는 거란.
네네. 음, 네.
여기서도 그런 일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얘가 아직 확실히 정해지지 않았으므로 못 정하는 거지, 답을.
음,
그래서 못 정해요.
음, 음. 네.
근데 0도 마찬가지야. 0도 이 배와 같은 분위기의 숫자입니다.
네.
극한에서는 그게 이제 낱낱이 다 드러나요. 근데 0이 이런 0인지, 아, 이건 너무 좀 과장되긴 했는데 쌤이 이 정도 0인지 이 정도 0인지를 알 수가 없는 거죠.
없어서.
그 대신 이거는 진짜 0은 아닌 겁니다. 그러니까 정말 아무것도 없는 0이 있고요.
네.
0이 되게 많아서.
네.
그러니까 이거를 갖다 막 복사를 하고 하고 또 하고 막 이래도 모자른
음.
이렇게 된 그것을 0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음,
요거 이제 무한소라고 불러요.
네. 네.
이건지 이건지를 모르겠는 거야. 여기다가는 숫자를 잘 곱하면요 답이 나와요.
음, 음,
근데 여기다가는 아무리 잘 곱해도 답이 안 나옵니다.
음, 음.
그 상황에서 눈치껏 분모에 진짜 0 올 리가 없어요.
네.
그거 불가능하니까 분모에 온 건 무조건 이겁니다.
없어요. 무한수.
아주 작은 거. 그러나 분자에 오는 것은 정해진 게 없으므로 이것일 수도 있고 이것일 수도 있어서 그때그때 달러 이렇게 말할 수 있다.
네. 이것일 수도. 음, 음. 이거 이 주황색 동그라미 지울 수 없어요?
지울 수 있어요. 이렇게
하고 주황색 동그라미 여기다 해주세요.
이쪽에다가 이렇게.
음.
왜? 이게 이거다?
네.
아닌데.
엥?
얘는 절대 분모니까 절대 0이 올 수 없다.
네. 0이 올 수 없잖아요. 네.
아, 얘가 이쪽 거라고?
네네네.
아, 문제 알겠다. 아, thank you.
음.
감이 안 왔어. <laughs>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다. 이거 곱하면 당연히 0이 나오겠지?
네.
오, 아니야.
음.
저 0의 의미를 이건지 이건지 아직 결정은 못했거든.
모르,
상황을 보기 전까지는 말을 아끼는 거지, 일부러.
네.
요게 이제 부정형의 뜻이에요. 책에 나와 있는 노골적인 부정형은 1개, 2개, 3개, 4개인데 더 많이 있어요.
네.
훨씬 많은데 일단 고등학교 책에서는 조금 먼저 배우고 가는 거고, 확정형은 누가 봐도 답이 너무 뻔한 거.
네.
그래서 무한대끼리 더하면 당연히 무한대죠.
무한대고, 무한대고.
곱해도 역시 그렇고, 루트를 씌워도 심지어는 역시 무한대이고요.
네.
네, 무한대로 숫자를 나누게 되면은 그냥 0이 되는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그래서 자, 갑시다. 극한의 계산, 부정형을 확정형으로 바꾸는 기술.
어,
이제 부정형이라는 게 있고 확정형이라는 게 있다라는 건 알았어. 이제 진짜 계산을 할 거야. 자, 지금 너가 보는 요런 모양들이 부정형이에요. 이런 게. 왜 부정형이냐면 극한을 적용하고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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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무한대 더하기 무한대분의 무한대 빼기 숫자 이러니까 무한대분의 무한대의 모양이라고 부릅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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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부정형이 돼. 일단 무한대분의 무한대의 모양은 함부로 답을 말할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어떻게 조치를 취하느냐, 이제 그게 기술이에요.
음,
그렇다고 못 구하는 건 아니야.
네.
분모의 제일 큰 걸로 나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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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누는 흔적인데 어떻게 좀 이해가 가시는지요?
나눠요. 네.
그러게 되면은 여기가 없고 없고 없잖아. 2분의 3이죠. 띠용. 극한을 또 적용하면 그렇지 그렇지.
이거 오타죠? 여기 n제곱이죠? 음,
잘 봤어. 이거 다 없어지죠. 그래서 2분의 3만 남는 거죠.
네. 음,
근데 나름 논리적으로 되게 괜찮은 것 같아. 모순 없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나누고 나누고 나눕니다.
음,
그러면 여기 0 되고요.
네.
이거 무한대 되겠죠. 이렇게.
네, 네.
예. 그럼 답이 뭐야?
무한대.
무한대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얘는 밑에가 더 크죠?
네.
나눠봤자 0이 됩니다.
0. 음, 음.
그래서 이제 하도 많이 하다 보면 이렇게 공식처럼 차수가 같으면 계수분의 계수로 답을 내자, 이렇게 나와 있는 거지.
네. 음,
자, 이번에는 두 번째 기술.
네.
긴 식이 나와 있을 때, 긴 식이란 여기서 이제 점점점 붙은 식을 말할 건데, 걔는 이렇게 바꿔야 돼요.
네, 네.
꼭 공식으로 짧게 정리해서 전개한 거거든요, 이게.
음, 음, 음. 네.
그럼 2분의 1과 1이 눈에 띄어서 2분의 1이 답이다, 이렇게.
2분의 1.
근데 왜 굳이 이런 방법을 꼭 써야만 하느냐에 대해서는 질문을 많이 받아.
네.
그 질문도 같이 얘기할게. 누가 이제 이렇게 따로따로 해도 되냐?
네.
내가 된다. 그럼 이게 다 0이지 않느냐?
네.
그럼 0 아니냐?
네.
어때? 질문 괜찮지?
네.
되게 그럴싸해.
네.
왜 안 되냐면,
어, 잠깐만요. 어, 모르겠어요.
다시 한번. 아, 이해는 갔나요? 따로따로 분수는 계산할 수 있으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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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근데 이게 0은 0인데 이런 0인지 이런 0인지 모르겠다는 거야.
네. 왜요? 아까 전 페이지에서는 분모의 차수가 크면 0이라고.
분모의 차수가 크면 0이다. 그래, 0 맞아. 근데 그 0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알 길이 없다니까.
네. 근데 전 페이지에선 그냥 0이라고 했잖아요, 답을.
증거가 없어. 그러니까 그 0이 진짜 0인지 가짜 0인지는 말한 적이 없다고요.
네. 네. 아,
왜냐하면 진짜든 가짜든 어차피 0은 0이니까 답에 0은 0이라고 썼어요.
네. 네.
혼자 있을 때는 0이 아무 문제가 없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0이 하나나 두 개나 세 개 정도 나오면 이게 진짜면 뭐 무조건 0이고요.
네. 네.
무한소라고 하면 세 개 정도 더해봤자 그냥 0이야.
네. 네.
별 티가 안 나요. 그런데 쟤네들을 점점점만큼 많이 더하면 모른다니까 라고 돼요.
네. 음, 네.
사실 얘네가 진짜 0이든 가짜 0이든 간에 이 정도 계산은 그냥 다 0 나와요.
0인데, 많아지면,
그런데 이렇게 되면 이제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음,
잘못하면은 착오를 일으키게 됩니다. 실제로 그래서 0이라고 누가 했잖아.
네.
나는 너 말 못 믿겠다. 이렇게. 그거 거의 그건 잘 모르겠는데 잠깐 잠깐.
음,
이렇게. 이 범위가 어느 정도인지 몰라서. 그러니까 실제로 그래서 요걸 피하고 요 계산을 썼더니 얼마가 나와요?
네. 2분의 1.
이거 2분의 1 나와요. 저 0들은 아주 많이 더하면 2분의 1이 나올 정도의 0이겠구나.
음,
요렇게 이제 어렴풋 알 수만 있고 정확히 0이 어느 정도인지 몰라요.
음, 그럼,
뭐 궁금한 건 다 물어봐도 돼요, 지금. 이따가 생각나면 이따가 물어봐줘도 돼요.
아니, 음,
이 개념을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다는 거는 알아요. 왜냐하면 전문 수학자들도 이 개념 때문에 되게 오랫동안 거의 100년 단위로 힘들어했어요.
네. 그럼요. 문제가 여기까지만 있으면 답이 0이에요?
극한 없고 여기까지만 있다 그러면 극한 있고 3개 정도?
아니, 극한 있고, 네, 네.
그 0이죠.
아,
이 점점점만 없었으면 나는 0이라고 진짜 결론 내려도 문제 없다고 볼 거야.
음, 음, 음,
그 점점점 이제 얼마나 많은지 이제 나도 몰라. 우리가 저 부분을 짙은 안개가 낀 부분이라고도 불러요. 진짜로 얼마나 많은 괴물들이 이제 그 속에 있는지 몰라요.
음, 음,
알겠습니까?
네.
그래서 되도록이면 요런 생각은 피해가는 걸로 할 겁니다. 감당할 수 없는 부분이다. 피해가는 거죠.
느낌 안 나요? 네, 여기 두 번째 기술이었고, 세 번째 기술은 빼기가 있을 때, 자, 이렇게 적용하게 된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죠.
네. 네.
그때는 제일 큰 사람을 고르세요. 차수가 제일 큰 사람을 앞으로 끄집어내서 걔는 무한대고요.
빼요.
이쪽은 마이너스 1이 되도록 합니다.
네.
여기 0대에서 이제 계산하고 보니까 마이너스 1이라 말하는 거고, 두 개 곱하면 얼마?
마이너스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음.
자, 여기도 마찬가지 빼기 있죠? 그러면
근데요, 여기 마이너스 1 말고 만약에 그냥 뭐 3 이런 게 나왔으면 곱하면 무한대잖아요.
그렇죠. 그땐 이거죠.
그러면 그 여기서 뺐을 때 이렇게 분수가 아니라 그냥 이렇게 나오면 여기 계산 안 해도 그냥 무조건 무한대 아니에요?
잠깐만. 여기가 분수가 안 나오고 다른 거?
여기 n의 세제곱.
요 자리가?
네. 어차피 이거는 무한대고 여기가 마이너스만 안 나오면 뭘 곱해도 무한대잖아요.
그건 그런데. 아, 너가 제안하는 게 뭔지 잘 모르겠어서 다시 한번 갈게.
음.
어떻게 하겠다는 건지 조금만 자세하게 얘기해 줄 수 있을까?
여기서 n의 세제곱 빼잖아요.
네, n의 세제곱 밖으로 빼죠.
그럼 지금은 여기가 마이너스 1이 나왔으니까 마이너스 무한대지만 답이 여기가 그냥 양수가 나왔으면 무한대잖아요.
네. 그냥 무한대죠.
아, 어차피 계산을 하긴 해야 되는구나. 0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 0이 나오면 어떻게 돼요? 저 괄호 안에.
여기가 0이다 이렇게.
네.
부정형이기 때문에 손을 대야 돼요. 한 번 더 손을 봐야 됩니다. 결론을 내리지 마시고 뭔가 조금 더 조작을 해가지고 부정형이 아닌 확정형이 되도록 계속 노력을 해야 됩니다.
음, 음, 음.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여기서는 절대 답을 내지 않는다는 거.
네.
괜찮았니?
네네네.
여기서도 이 사람 있잖아. 앞으로 꺼내세요.
네.
항상 최고차를 앞으로 꺼내시면 계산이 잘 마무리가 됩니다.
꺼내요. 음,
안 하면 완전히 헷갈리거나 뒤죽박죽 되거나 이제 논리적으로 감당할 수 없어서 계산이 중간에 중단되는 것.
네.
루트 나온 거는 이제 유명하지.
네.
유리화.
유리화.
유리화해서 자자작 풀면 답 나온다. 아마 얘가 더 쉽게 느껴질 수도 있겠어.
음, 음, 네.
모의고사 단골이니까. 자, 여기까지 해서 이제 한번 쭉 다 본 거야.
음,
네 가지 기술 전부 다.
음. 근데요, 그 루트, 아, 여기 써있구나. 루트 플러스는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나눈다.
그렇죠. 루트 플러스는 오히려 유리화를 하지 않습니다.
네.
그러면 도로 돌아가요, 이렇게. <laughs> 그러면 또 유리화하면 이렇게 됐다가 <laughs> 다시 돌아갔다가.
음, <laughs> 네.
그래서 풀리지 않고 그냥 돌고 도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것도 피한다.
음, 네.
요건 하나 더 넣었어, 일부러. 이렇게 위에도 루트 마이너스가 있고 아래쪽에도 루트 마이너스가 있는데 어떡하냐.
음, 네. 네네.
위에 있는 걸 이렇게.
하고, 제도하고.
네, 그렇죠. 아래에 있는 것 때문에 이렇게 두 번 곱해주고, 그리고 나서 계산은 얘랑 얘랑 계산해서 이거 먹고, 빼기랑 더하기랑 있는 거랑 이제 얘랑 얘랑 계산해서 요걸 얻고, 얘네들이 이제 남은 거.
네. 네. 음, 네.
남은 건데 루트와 플러스가 있죠.
네.
루트가 있고 플러스가 있으므로 유리화 더 이상 생각하지 말고 n으로 이제 나눈다.
음.
그래서 n으로 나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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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눠서 계산한 게 이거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근데요, 이렇게 이 분모랑 분자 중에 하나는 마이너스고 하나는 플러스면 어떻게 해요?
그러면 플러스는 안 건드리고 마이너스인 사람만 건드리는 거지.
네, 마이너스만.
그렇지.
음,
이게 이제 수능 모의고사 문제였어요. 고3.
음,
그때 적잖이 이제 좀 귀찮아했지 아이들이. 이게 1, 2, 3, 4 중에 하나 나오는 걸로. 괜찮았니?
네.
네, 여기까지가 총정리 끝이에요.
음,
지금 이제 네 가지 기술, 계산하는 네 가지 기술에 대해서 네, 얘기를 좀 하였습니다. 이제 기술이 다 끝났기 때문에 추론을 시키는 거죠. 사실 이제 모의고사는 다 거의 여기서부터지 않습니까?
네. 음,
상황이 이런데 한번 맞춰볼래? 이런 거. 그럼 이제까지 지식을 총동원해보자. <clears throat> 여기가 차수가 더 크면 답이 나올 수가 없어요.
네. 네.
아래보다.
네.
어떡하지?
A는 0이에요.
그렇게 생각하는 거지. 그리고 얘네가 차수가 같으면 3분의 b가 3이니까 b는 그렇게 되는 거죠.
3, 9,
추론의 결정판이지. 이렇게 할 수 있으면 돼요. 네, 모의고사는 이거보다 더 심합니다.
네.
훨씬 심해요.
음, 음,
<laughs> 장난 아니게. 그래서 걔네 따로 뽑아서 이제 연습을 하고 나야 좀 안심할 수 있어요.
네. 음.